주방 청소에서 가장 손이 많이 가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후라이팬의 찌든 때와 기름때 제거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강력한 화학 세제나 수세미를 사용하지만 이는 팬의 코팅을 손상시키거나 환경에 부담을 줄 수 있다. 최근엔 사과 껍질 세척법이 천연 청소법으로 주목받고 있다. 사과 껍질에는 자연 유래 유기산, apple acid, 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 산성 성분은 기름때를 분해하고 냄새를 중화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한다. 여기에 물과 열을 더하면 찌든 때를 부드럽게 녹여내는 천연 세정 효과가 나타난다. 사진, 버려지는 사과 껍질로 후라이팬을 청소하는 모습. 챗GPT 생성. 1. 사과 껍질 준비. 사과를 먹고 남은 껍질을 깨끗이 모아둔다. 신선한 껍질일수록 산성 성분이 강하므로 가능하면 갓 깎은 사과 껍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2. 후라이팬에 물 넣기. 청소할 후라이팬에 물을 붓는다. 물의 양은 팬 바닥이 충분히 잠길 정도면 된다. 3. 사과 껍질과 함께 끓이기. 팬에 사과 껍질을 넣고 중불로 끓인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10에서 15분간 더 끓여준다. 이때 사과 껍질에서 나오는 산성 증기와 향이 찌든 기름때를 자연스럽게 녹인다. 4. 청소 및 닦기. 불을 끄고 물이 식을 때까지 기다린 뒤 부드러운 스펀지로 팬을 닦는다. 세제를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대부분의 찌든 때가 쉽게 제거된다. 5. 헹구기와 건조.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로 헹군 후 마른 천으로 닦아 완전히 건조시킨다. 이렇게 하면 팬의 표면 손상 없이 깔끔하고 광택 있는 상태로 복원된다. 사과 껍질을 활용한 후라이팬 청소법은 환경과 건강을 함께 지킬 수 있는 친환경 주방관리법이다. 화학 세제를 줄이면서도 찌든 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고 음식물 쓰레기였던 사과 껍질을 재활용해 지속가능한 생활 습관을 실천할 수 있다. 이 방법은 후라이팬뿐 아니라 냄비, 프라이팬 뚜껑 등 기름때가 많은 주방 도구에도 응용 가능하다. 무엇보다 세제 냄새가 남지 않아 안전하고 쾌적한 주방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 오늘부터 사과 껍질을 버리지 말고 깨끗한 팬을 위한 자연의 세제로 활용해보자.